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여러분 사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과의 관계이고 그 관계를 더욱더 잘 만들어주는 것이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신뢰가 상당히 많이 무너졌습니다. 국민들이 국가를 불신하고 또 국가도 국민들을 불신하고 또 이웃들이 서로 불신하고 그리고 커뮤니티와 커뮤니티가 서로 불신하면서 나중에는 혐오와 차별, 그다음에 공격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에 이 동아시아의 이 중국 대륙이죠. 지금의 공자와 자공이라는 이 스승과 제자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 자공이 어느 날 이제 자기의 스승 공자에게 정치에 관련돼서 문, 어, 물으면서 스승님, 나라를 유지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공자, 스승인 공자가 말씀하시길 밥이다. 밥, 군대, 그리고, 어, 백성들의 신뢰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자공이 또 이제 물어, 물어보기를 만약에 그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된다면 무엇을 포기해야 합니까? 라고 했더니, 어, 공자가 말하기를 군대를 포기하라. 군대가 없어도 백성들이 국가에 대한 믿음과 배가 부르면 언제든지 그들이, 어, 군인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우리가 포기를 해야 된다면 무엇을 포기해야 됩니까? 라고 했더니 밥을 포기하라. 어, 사람들은 뭐 나이 들어서도 죽고 이래서도 죽고 병 들어서 죽고 하지만 국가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그들이 곧 농사를 지어서 밥을 만들고 그들이 또 군, 군대가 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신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러한 배움을 받았던 자공이 결국은 이제 그 시대에, 그 시대의, 어, 나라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여러 이제 쪼개져 있던 조그만 나라들인데, 어, 노나라와 위나라라는 곳에서 재상을 지냈습니다. 두 나라에서 재상을 지냈다는 것은 상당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자, 근데 그 당시의 재상은 오늘날 무엇에 해당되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오늘날 대통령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국가의 주인이 왕이었고 지금은 국가의 주인이 국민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투표로 대통령을 선출하고 그에게, 어, 국가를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이 재상에 해당하는 사람이, 과거에 재상에 해당하는 사람이 국무총리라기보다는 오히려 대통령에 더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대통령 하기 참 어렵죠, 요즘에. 어, 대통령이 돼서 수많은 어, 음모와 또 어, 불신들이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고, 어, 또 뭐 바이든 대통령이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서 노망이 났다, 이런 이야기도 버젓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것이 언론의 자유가 가장 잘 보장이 되어야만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어, 지금 언론에서는 그렇게 어, 다니고 있어도 누구 하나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코로나가 이렇게 어, 발생해서 전 세계가 참 매일 수만 명이 감염이 되고 수천 명이 죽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쓰지 않는다든지, 또 이 코로나 백신을 맞으라 그러는데 백신을 맞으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아주 작은 이 컴퓨터가 들어와갖고 우리를 조종할 거라는 어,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는 분명히 선거 관리를 어, 다 책임 맡았던 여러 카운티의 선관위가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인터넷에서는 부정선거였다라고 나오고, 그 말을 믿었던 사람들은 또 어, 미국의 심장부인 의회에 쳐들어가갖고 사람들의 사상자가 나오고 하는 그런 불미스러운 일까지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코로나 인해서 모든 국민들의 경제활동이 정지되면서 상당히 먹고 살, 살기 힘들어지자 소위 선진국이라 하는 나라들에서는 어, 돈을 풀어서 국민들이 경제활동을 하지 못해도 살 수 있게끔 엄청나게 많은 돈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민들은 여전히 음모론과 불신의 어, 양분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보와 보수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현 집권 세력과 어, 그러지 않은 세력으로 양분이 되어 있고, 이런 게 이제 지속이 되고 있고, 이것은 비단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이 아이러니하게도 정보와 통신이 발달되면 민주주의가 훨씬 잘 될 거라고 했는데, 정보와 통신이 발달되니까 가짜 뉴스와 어, 가짜 뉴스를 퍼나르는 통신도 아주 발달을 어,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언론의 자유가 가장 발달되어 있다는 어, 미국의 딜레마이기도 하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우리 아시안들에게 가해지는 이런 인종 혐오성 폭력, 공격, 이것도 사실은 음모론과 가짜 뉴스가 어, 퍼나르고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서로 옛날에 유류상종이라고 했다시피 서로 다른 상황에서 그 다름을 교묘하게 어, 가지고 그 다름을 가지고 어, 다른 사람을 이제 차별한다든지 이런 걸로 발전시키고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만들어낸 가짜 뉴스와 음모, 이것이 이제 에스엔에스를 타고 어, 퍼지면서 아시안들이 미국에서 코로나를 옮기고 있다.
중국인들이 코로나를 가져왔다. 이런 이제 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온라인에서는 더욱더 가짜뉴스가 판을 치고 그로 인해서 모두가 불신에 빠져 있습니다. 불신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들에게 혐오성 공격을 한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며 우리 커뮤니티를 파괴하고 나아가 국가조차도 파괴하게 됩니다. 아무도 믿지 못하고 서로 불신하게 될 경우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서 감히 편안하게 걸어 다닐 수 있을까요? 어디서 총알이 날아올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고 모두 다 총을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이 불신, 이 불신을 만들어내는 음모론과 가짜뉴스, 이것이 우리 인류에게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도 더 큰 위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커뮤니티라도 서로 신뢰하고 믿음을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고 또 이 전 세계가 불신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 있게끔 하루하루 우리의 생활들에서 긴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